얘가 뿅.
얘가 언제까지 핀다고?
얘가 얘한테 물어봐야지.
아, 그래?
아무튼 오래오래 펴. 자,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얘가 왜 크리스마스야?
이름이 크리스에 피니까.
아, 크리스마스 때 좀 피니까, 아, 얘는 크리스마스라고 하자. 그랬나 보죠. 이? 아마 그랬을 것 같아. 자, 그리고 파피오가 어찌됐든 뭐 많진 않지만 오늘
아니, 오늘은 크리스마스 세일이라서
크리스마스 나눔 하시자고.
나눔 세일이에요.
이제 양은 많지 않으니까 여러분들 살짝 선착순의 의미가 있습니다. 자, 이거 이제 한 대 우리가 3만원까지 팔았던 건데 한 대만 사도 2만원이고 세 개를 사면은 2+1 4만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게 두 대짜리는 파피오 바비 25,000원이고 5만원이면 세 개다. 2+1이다.
나눔 하시라고 하는 거예요, 이건.
예, 그 다음에 세 대짜리는 3만원이고
세 개를 세 개 하면 원래 9만 원인데
세 개에 6만원이다. 이렇게 파피오, 예, 어찌됐든 얘네들은 향이 없습니다.
6만 원으로 세일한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꽃의 수명이 3개월 이상은 갑니다. 4개월까지도 가는 겁니다.
얘는 순차적으로 또 피니까 개수가 많은 거는 더 오래 본다는 얘기죠.
네네네네. 아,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디네마 이렇게 선물로 드렸던 것들, 새끼들 그 향 보고 이렇게 이쁘시다 생각하시면 이렇게 큰 것들 이제 꽃이 피기 시작했어요.
말고
얘네들도 순차적으로 피니까 보통 한 2개월은 핍니다. 얘네들은 아직 살짝 어립니다만은 얘는 크리스마스 때 안 필 것 같아요. 근데 얘는 특상은 크리스마스 때면은 상당히 상당히 만발할 것 같습니다.
15,000원짜리.
자, 얘는
달콤한 향이 있고
만원짜리고 만원짜리고 3개에 2만원이다. 그 다음에 얘는 15,000원짜리고 3개에 3만원이다. 그럼 하나에 만원이면 여러분들 정말
이거 화분 크게 다른 거니까 보여주세요.
이게 화분이 달라요.
나란히 놓고 보여주세요. 얘는 완전 다르게 생겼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비교로 보여드릴게요.
요 스페셜은 또 화분이 또 차이가 나죠.
더 큰 거, 더 큰 거.
꽃 수는 차이가 안 날 수도 있습니다. 얘가 화분이 작아서 그렇지 나이는 얘하고 얘하고 나이는 그게 차이가 안 납니다. 얘도 나이가 많이 먹어냅니다. 그리고 이끼에 심으면 여러분들 얘는 이제 바크에 심었고 이끼에 심으면 여러분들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큰다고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천천히.
이런 것들은 이제 여러분들이 어디 모이다가 이렇게 여기 우리 이런데 이런데 놓으시면, 이런데
우리 저기 엄마, 그 엄마 사모님 바구니에다가 부작이 된 게 있었는데
이거 하나 바구니에다가 이렇게 놨더니 이 사이사이로 뿌리가 나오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내렸는데
그래서 바구니도 괜찮은 것 같아요.
없나? 이 바구니도 있어요. 그거 봐요, 보여주세요. 예전에 해놓은 거가 있네.
이 바구니? 요거는 이제 저 큰 거 바크를 여기다가 넣은 거고, 그러니까 이제 바크하고 이거하고 이제 이 바구니들은 5,000원이니까 이렇게, 얘는 무슨 바구니?
복조리,
복조리, 얘는 왕골 바구니 5,000원씩이니까 그거에다가 이렇게, 예, 이제 크리스마스 때 가족 모이면 그렇게 했을 때, 예, 이렇게 작은 거 넣으셔도 돼요.
왕골. 요만한 건 넣어도 돼요.
이렇게. 그래서 그 다음에 엘사는 이렇게, 꽃이 이제 여기에 이제 여기에 지금 현재 있는 꽃이 약 한 30송이 이상은 이게 확인이 되는데, 자, 이렇게 피는 거죠.
부담이 되신다면 어쨌든 간에 이거는 나눔.
엘사는 여러분들 작년에 꽃 보셨는데, 자, 제가 엊그저께 흥난원에 바크 또 가지러 가면서 가져왔어요. 엘사. 그래서 요것도 여러분들 가격이 그동안에 다 부담되셨다 그러면은, 예? 자, 2만원에 3개에,
이거는 크리스마스 12월 17일 크리스마스 세일이에요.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작년 스페셜보다는 못하지만은 큰 것들이, 요것도 이제 수출 나갈 거 아주 좋은 것들 수출 나가고 그거에 조금 남은 것들, 그러니까 얘는 한 30송이, 40송이, 얘는 한
120, 100송이는 되죠?
얘는 지금 뭐 100송이 넘을 것 같고, 좀 작은 거는, 예, 얘는 뭐, 얘 100송이야 뭐 넘을 것 같습니다.
120송이 정도 될 것 같은데? 걔도 100송이는 될 것.
아무튼 얘네들은 아직 필라고 그러면 시간이 걸려요?
요거 하나에서 한 송이에서 세 송이까지도 나오지.
그렇지. 그러니까는 이 꽃 하나에서 두 송이, 세 송이. 예, 여기다 보시면 지금 하나에서 지금 두 송이, 세 송이가 폈잖아요.
세 송이가 나온 거예요, 세 송이 얘는.
한 화경에서 세 개가 핀 거예요.
이건 백발부에서 나온 거예요.
자, 자, 어이구.
그리고 지금 얘가. 그래서 빨리 나오는 거.
엘사가 있다. 그 다음에, 자, 되도록이면은 꽃 핀 것들을 메리 크리스마스 하시라고 핀 것들을, 자, 이거는 2만원에 우리가 했었던 건데 초콜릿 향 나는 샤리죠. 자, 15,000원에 드리겠다.
이거고.
이거는 수량이 없어서 2+1 하기에는 수량이 너무 없어요. 갖다 놓은 게 없어서. 그 다음에 두 대짜리는 이렇게 이제 한 대는 피고 한 대는 이제 이렇게 올라오는 그런 두 대짜리는 2만원이다.
올라오는 거.
자, 근데 얘도 초콜릿 향이고 얘도 초콜릿 향이죠. 얘는 좀 더 강하고 얘는 은은한 향이죠. 얘는 트리포라는
아니야, 둘 다 진한데 얘는 좀 상큼한 초콜릿 향, 과일 초콜릿?
아무튼 향이 너무 좋아요.
그냥 얘는 화장품 초콜릿.
아무튼. 예. 그 다음에 지금도 향이 이렇게 나는데 얘는 이제 25,000원 했었던 거 20,000원에 드리겠다. 어?
하나 빼서 어떻게 생겼나 보여주세요.
자, 여러분들 이게 얘는 온시디움이죠. 온시디움. 샤리하고 얘네들도 온시디움인데, 자, 이게 필요하면은 지주를 세우셔도 되고, 저희가 보낼 때 이런 것들은 지주를 좀 세워서 보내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쌍대, 쌍대는 30,000원인데 35,000원 받던 거. 자, 쌍대의 기준은 이 정확한 위치에서 옆에서 나온 거가 정대입니다. 얘는 지금 아직 나오기가 어려서 그렇지 정대입니다. 근데 이렇게 이 꼭다리에서 나온 거는 얘는 지금 그 0.5대입니다.
정부에서.
얘는 그 여기서 나온 게 아니고, 그래서 이렇게는 0.5대고, 이렇게 두 대는 두 대는 이렇게 나온 것들, 여기서 나왔던 것도 이게 두 대가 나와야 총 꽃대가 세 대인 거죠.
발부 개수가 차이가 나는 거죠?
이거를 저희가 두 대로 드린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트리포라는 여러분들이 이제 신품종이기도 하지만 많지 않아서, 아, 그리고 우리 그 예천에 그 이거를 한 대짜리를 두 개로 해가지고 저희가 하트로 하면 어떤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아, 이렇게 그 교회 성전에다가 아, 이렇게 꽃꽂이 하시는 이제 우리 구독자 중에서 집사님이신 것 같은데, 이렇게, 자, 이렇게 뒤에다가 이제 그 이렇게 볼륨감을 하기 위해서 심비디움, 꽃이 없는 심비디움을 이렇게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꽃꽂이를, 그 다음에 이렇게 심비디움을 제가 이제 그 아는 사람이 이렇게 보내달라고 그래서 어디 뭐 결혼식장에 이렇게 보내드렸는데,
이건 신비도 있네, 마침. 아우, 이거 왜, 박살내지 마세요.
어디로 보내요 또?
아, 이거 또 살려면 비싸요, 이거.
아, 이것도 이분이 성전에 작년에 했었던 거를 저희한테 이렇게 참고로 약간 자랑해가지고 대명석고 이렇게 핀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대입니다.
이거. 성전에.
여섯 대인데도 이렇게 잘 피우신 거야. 이 정도면 물건도 좋겠지만,
아니, 근데 이분은 마스터야. 왠지 알아? 어린 거를 사셔서 본인이 이렇게 키우신 거예요.
예, 아무튼 저희가 예천이래 가지고 정말 좀 약간 그 좀 시골이래 가지고 조금 어린 걸 보내드리면은 본인이 이렇게 가정에서 이렇게 말씀드렸듯이 정성들 이렇게 키워가지고 좀 본 다음에 성전에다 이렇게 하시는 것 같아요.
정성을.
그 다음에 레드조이 그 좋은 것들, 밥 좋은 것들만 20,000원 드리고 2+1 세일을 하겠다 이겁니다.
그 레드조이 안 하기로 한 거 아니었어요?
3개. 아, 레드조이 레드조이도 양이 조금 돼요. 그래서 요거는 해드릴게요.
아, 그래요?
그 다음에 하루 요코이 스페셜 이거 3만원에 팔던 거.
아빠가 이제 막 쏘네.
자, 요거 정도면은 크리스마스 때 이제 터지기 시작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긴기아남이 아직 터진 게 이 두 가지 종류 말고는 아직들 다 어려요. 그래서 요거만 있는 거 여러분들 우리 농장에 있는 거는 또 가져오면 되니까 지금 현재 있는 재고가 많지 않지만 둘 다 향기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얘네들 대관령이나 아니면은 빨리 자원 처리가 된 애들이죠?
아무튼 얘네들은 좀 비교적 빨리 나오는, 얘는 조생종이고 여기는 위치가 준산간지, 그래서 좀 표고가 있는 지역에서 자란 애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어요.
대관령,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귀한 아이를 제가
아니, 더 안 가요.
예.
땡겨주세요. 땡겨주세요.
귀한 아이를 이렇게 가져왔는데, 온시를 제가 좀 그렇게 확보를 해보려고 해도 잘 안 됐는데, 발부가 그동안에 확보됐거든. 발부가 너무 안 좋았는데, 자, 온시디움 얘는 레몬이에요. 레몬. 온시디움. 이게 어디 갔는데 이렇게 마치 있어가지고 이게 답니다. 그러니까 <laughs> 여러분들
싸우시면 안 돼요.
싸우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이게 한 대가 15,000원, 두 대가 20,000원이에요.
순서대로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그동안에 온시, 노란 온시, 이제 우리가 말하는 오리지널 온시들을 이렇게 했는데, 얘네들은 약간 키들이 커요. 키들이 커. 그래서 과램시 얘네들이 약간 절하 품종, 키가 큰 감이 있는데, 얘는 이제 화경이 좀 작죠.
작고.
예. 과램시하고 플록시엄 같기도 약간 하는데, 그래서 제가 키가 있어서 과램시가 아닌가 그렇게 했는데, 플록시엄 같은 느낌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왔는데 몰라요. 얘는 코코넛에 재배된 거고, 그 다음에 얘는
국내에서.
국내에서 재배된 거고, 얘는 이제 수입돼 가지고 패킹 리스트에도 아마 그냥 온시디움으로 이렇게 적혀서 제가 그래서 키가 커서 과렘시다 이렇게 했는데, 키가 이렇게 그 륜이 작은 거 보면 플록시엄 같고 키는 과렘시 같고, 이제 저가 아무튼 과렘시라고 적어봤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이제 한 대짜리만 있으니까 15,000원, 쟤는 한 대, 두 대가 몇 개 있어요. 몇 개 섞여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고,
아, 그리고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오늘 설명하지 말고 하나만 해줘요.
그만해요? 뭐,
왜냐면, 저한테 문자 보내고 저희 아버지한테 문자 이중으로 보내신 분들 요즘 많이 생겼어요.
문자를 이중으로 하시고, 또 문자는 우리 PD한테 하고 전화는 <laughs> 저한테 하고, 이러면은 서로 뭔 얘기하는지 이렇게 교감이 안 돼요.
전화,
그래서 우리가
계좌번호도 맞춰주시는 게 좋고, 어지간하면.
그래서 되도록이면 PD한테 주문했던 사람은 PD한테, 그 다음에 저한테 주문하실 분 저한테, 그리고 전화도 이렇게 그렇게 이렇게 통로를 일원화해 주십사 하고,
아, 그리고 먼저 입금하지 마세요. 부탁드립니다. 먼저 입금하시면은 숫자가 안
저희가 물건이 무한정 있는 게 아니니까, 무한정 있는 거 아니니까
식물이잖아요. 저희가 찍어내는 게 아니니까.
저희가 전화번호를 먼저 공개해 달라고 자꾸 그러시는데, 그래서 사실은 저희가 그러면은 하나라도 더 팔긴 할 거예요.
계좌번호. 계좌번호도.
근데 질서가 안 잡힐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얘기 말고 오늘은 어찌됐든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저도 어렸을 때 시골에서 크리스마스는 뭐예요? 그 우리 마을에는 그 교회도 없어가지고 저 아래 마을을 좀 더 이렇게 한 길, 신장로가 있는 그 길로 가야지 되는데, 저는 그 우리 형하고 나이 차가 있어가지고 가질 못했어요. 근데 동네 친구들은 이 크리스마스 때는 어떻게? 교회에서 선물이 있으니까, 그죠? 이 선교의 의미, 그죠? 그런 것도 있어가지고 어찌됐든 크리스마스는 어떻게? 교회 가는 날이야, 우리 입장에서는. 그죠? 근데 이제는 정말로 또 뜻하지 않게 코로나 때문에 크리스마스는 뭐예요? 가족과 함께, 어찌됐든 가족과 함께 하는 그런 상황이 됐어요. 그래서 제가 요번에는 사실 난이 이 생산자 입장에서는 사실 원가가 많이 들어가니까 비싸게 파는 게 아니다라고 생각하겠지만 사시는 분들은 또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동안에 약간 비싸서 살까 말까 망설였던 분들한테 꽃이 피어 있는 거 위주로 오늘 그래서 나름 세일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주변에 내가 누구한테 좀 사서 이렇게 나눔 하겠다라는, 그죠? 나눔을 하시고자 하시는 분하고, 그 다음에 내가 살짝 경제적으로 돈이, 그잖아요. 우리가 또 이렇게 연세들이 있고 그러면 이제 은퇴하고 그러면은 사실은 정확하게 들어온 소득이 없으면 애들, 자식들, 손주들 용돈 가지고 생활하다 보면은 그거라도 아껴서 손주 오면 뭐라도 이렇게 사주고 싶고, 그래서 돈 쓰는 게 쉽지 않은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한테도 조금 뭐라 그럴까, 기회를 그런 분들한테 기회를 드리자. 그래서 오늘은 좀 그 가격을 조금 뭐 하루 요코이를 3만원 해도 나는 그 정도는 살 수 있는 소득 수준이 된다. 소득이 그 정도는 된다 하시는 분들은 그때 사시자고. 다시 가격이 올랐을 때 사시자고. 오늘은 나눔의 의미로 내가 저거를 여러 개 사서 이웃 또는 친인척하고 이렇게 마음을 정하는 그런 의미하고, 그 다음에 아니까 싫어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사고 싶었는데
아니, 근데 꽃을 싫어하는 사람은 별로 없어요. 비쌀까봐 걱정돼서 그렇지.
못 사서, 그러니까 사고 싶어서 못 사는 경우가 두 가지가 있어요. 경제적인 이유, 그죠?
돈의 문제 때문에 못 사신 분이 있지만 이런 분들보다는 사실은 자리 <laughs> 이게 없어서 못 사시는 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자리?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요번에는 메리 크리스마스, 그죠?
서울시내 아파트가 평당 3천만 원이래요.
주변
서울시 아파트 평균.
그래서 서울에 있는 사람들은 살짝 뭐예요? 살짝 아, 불쌍해요. 불쌍해.
꽃도 못 사고, 자리도 없고. <laughs>
왜 불쌍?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래서 이제 어제도 우리 그 성남에도 비싼 판교 아파트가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약간 전원주택형에 사시는 분들이 동네가 이제 그 운중동 장윤경 씨 그쪽인데 그쪽 우리가 서판교라고 그러는데, 운중동에서 사시는 분이 오셔서 하는데, 운중동 하면은 저희는 동네니까, 이웃 동네니까 알죠. 아, 거기는 전원주택 단지고, 그리고 마음의 여유가 있는, 그러니까 돈의 여유가 아니라 마음의 여유. 집이라는 거는 어떻게 해요? 어? 사는 곳, 사는 곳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거기에 사시는 거예요. 제가 우연찮게 느끼는 곳이 어디냐면은, 이렇게 사시는 분들이 어디냐면 대한민국에 정말 넘버원이 해운대. 해운대.
아, 맞아. 현대분들은
에 진짜 해운대 분들은
우리 엄마의 경험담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왜 어머님 또?
해운대에 가서 그 바닷가에 갔는데 아침에 새벽에 그 아줌마들이 아파트에서 막 걸어서 나오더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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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가지고 막 운동을 막 하더래.
어, 어, 어,
체조를 하더니 다 바다에 떨어져가지고 그 잠수를 막 하고 선생님 구령 맞춰서 막 수영을 하더래.
응,
그리고 나서는 그 수영복 차림채로 그 아파트에 다시 들어간다는 거야.
어, 응, 어,
그 얼마나 멋있는 삶이에요. 그 캘리포니아 아니야.
그지. 아무튼 근데 그 쉽게 말해서 해운대라는 그 전망 좋은 삶의 공간이 있고, 그 다음에 앞에 바다라는 거가 있고, 그죠?
그 멋있지.
그런 그러니까 물론 이제 경제적인 여유도 있지만 마음의 여유가 있는 분이다라고 내가 이런 분들한테 얘기를 하는 이유가, 어찌됐든 인구 대비 서울시가 1,000만 명이 넘는데 서울시 전체에서 그 시키는 꽃을 주문하는 양하고 거의 해운대하고
꽃 시키는 것보다 해운대가 더 많을 때도 많죠.
해운대가 더 많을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50분의 1밖에 안 될 거예요, 인구는. 응? 진짜로 해운대구 해야 50만 명이 안 될 거 아니야. 한 20분의 1, 30분의 1 그러겠네, 계산상으로. 근데 해운대 분들이 이렇게 많이 시키는 거 보면, 아, 이분들은 마음의 여유가 있구나.
우리 웰빙이라고 그랬었잖아. 웰빙.
웰빙이지 진짜 그대로.
그 마음의 여유가 있기 때문에 꽃도 사고 내가 기르고 진짜 이렇게 삶을 이렇게 풍요롭게 영위하는데, 서울 사람을 제가 불쌍하다고 한 게 저희 형님들도 거기 사시고 그러는데 저희도 큰 집 한번 가면 아 주차하다가 아 가기 전에 전화해요. 형님 제 차는 또 이렇게 좀 차가 길어서 주차 공간 형수님 어떻게 명절 때 예? 그랬었는데 진짜로 우리가 강남에 살고 그 물론 직장에 같이 왔고 뭐 그럴 수가 있겠지만은 진짜로 서울에서 사시는 분들이 마음의 여유가 있다 보면 당연히 꽃을 곁에 둘 텐데 꽃을 곁에 두지 않아요.
또
진짜예요. 진짜. 내가 이런 얘기를 여기 저희가 이제 그 청계산에 등산들 많이 오잖아요. 그 근처에 다육이 있어요. 그 뭐 이렇게
자기가 응.
미음 니은 다육이에요. 무슨 내 다육인데 여기 사장님이 경영을 하시고 사람도 좋고 그런데 저희 집에 다육이 갔다가 하셨을 때도 제가 아 여기는 목도 좋은데 왜 공격적으로 다육을 많이 갖다 놓으시지 않냐라고 하니까 이곳은 그러니까 저 양재동 화훼공판장으로 가는 그 서초 강남으로 가는 진입로더라고. 성남에서 가는 가장 큰 길인데 가장 부자 동네에는 이분이 하신 얘기야. 식물을 안 기른대요. 안 기른다. 안 기른다의 얘기는 남이 길어놓은 거를 뭐예요? 보기만 하는 거죠. 동물도 우리 딸이 이제 나는 살짝 그렇게 게을러서 뭐 목욕시키고 그런 거를 안 되는데 우리 딸은 리트리버하고 허스키를 두 마리 시키면 3시간씩 그 목욕 한 번씩 걸린다. 근데 그거를 손수하는 거예요. 그게 기르는 거잖아요. 그러는 거. 그죠? 근데 동물을 길러도 누군가가 집사들이, 그죠? 일꾼들이 누군가가 해주고 본인들은 보기만 하는 거죠. 보기만 하는 거.
이뻐만 하고.
이뻐만 하고 꽃도 그런 의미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서울에 있는 사람들이 마음의 여유가 있어서 식물을 기르지 않는다.
아니 근데 우리 서울 사시는 분들 많어.
아니야.
그래도.
내가 얘기하는 거는 그러한 경향이 있다라는 얘기가 식물을 가지고 이제 우리는 이제 통계 수치가 많으니까 그거를 가지고 이제 하는데, 여기는 서울은 삶이 자체가 치열해요. 진짜로. 아침에 7시에 출근을 하면은 직장까지 1시간이면 가는데 7시 반에 집에서 출발을 하면은 1시간 반, 2시간이 걸리고, 그러니까 서울이라는 곳이 사실은 우리들의 마음의 고향도 알고 삶의 터전도 사실 아닌데, 본의 아니게 자꾸 모이는 거는 과도기적인 현상이고 전 세계적인 현상이지만, 자, 이런 부분들은 뭘까, 양질 또는 행복한가에 대해서는 사실은 물음표를 우리가 한번, 그러니까 식물을 가지고 바라보는 관점이겠지만 사실 그러한 경향이 의외로 많다.
2시간?
그래서 저도 해운대에 계시는 분들이 이렇게 그 인구 대비 이제 월등히 많이 주문을 해요. 그래서 제일 처음에는 해그르님이 돌아다니면서 마이크로 세월 낚는 농부한테 꽃 사주세요, 나는 이렇게 하지 않았나, 그런 물음표까지 했었다고 솔직히. 근데 그러기에는 너무 많은 분들이 해운대에서 이렇게 그 주문이 와서, 그래서 결론은 이게 뭐 어쩌다가 아니라 꾸준히, 그래서 해운대는 사시는 분들이 환경 친화적이고, 그죠? 식물 친화적이고 동물 친화적이고 그럴 것이다, 라는
아, 해운대 부산시장이 상 줘야 되는 거야, 아빠한테?
그 진짜로 내가 해운대 홍보대사가 된 느낌인데, 그래요. 그래서 제가 작년 6월 달에 우리가 해운대에서 우리 친구들 전국 모임이 있어서 사회체 친구들 거기서 회의를 하기로 했는데, 그래서 코로나 때문에 미루고 미루고 지금 부산을 못 가고 있는데 부산 한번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농부의 산책로야, 우리. 응.
그래서 자갈치 시장에 가서, 그죠? 뭐 곰장어도, 그 서생 지역에 가면은 짚불에다가 이렇게 곰장어 이렇게 구우면, 그거 먹어본 지가 한 30년 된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해운대 사시는 분들처럼 메리 크리스마스니까 저도 사실 돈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이렇게 주변을 살펴보고 꽃 하나 주고, 아까 운중동 그분도 꽃을 여러 개 사셔 그랬더니, 아니 그 꽃을 사다 놓으면은 친구들이
얘기가 아니지. 아니지. 메리 크리스마스. 그리고 우리가 응. 난 <laughs>
가져간대. 내가 주는 게 아니라 본인들이 가져간대.
나 이거 줘. 어. 나 이거 줘.
가져간다고 그래요. 그래서 아니 그래도 행복하지 않으시냐고 그랬더니 행복하대.
응.
그래서 다음부터는 친구들이 가져갈 수 있게끔 여러 개를 사신다는 거야. 그래서 이게 뭐예요? 이게 행복한 삶이고 풍족한 삶이고 메리 크리스마스예요. 뭔 단어가 필요했어요. 그죠? 그래서 아무튼 그렇게 사시는 분들이 행복하고, 자, 우리가 어찌됐든 뭘 그러고야.
아, 그리고 아니, 중요한 얘기 해야 돼.
자, 이제 중요한 얘기가 뭘 필요해? 메리 크리스마스.
나 지금 바빠.
<laughs> 자, 예.
아, 그리고 사진 교회만이 아니라 어디다가 올리든지, 그리고 저희 요양병원도 많고 그러거든요.
그렇지. 아이, 그럼.
사진 보내주세요. 저희가 이렇게 다 이렇게 소개를 해서 그런 걸 할 테니까.
그래요. 진짜로 우리 그 저기 요양보호사님 제라님도 꽃을 많이 가지고 가시는데 할아버지 할머니 거기다도 갖다 놓으신다고 그러고 요양보호사시라고 이렇게 예, 그거가 살짝 자랑거리잖아요.
절도 있고 어디 뭐 성당도 있고 그런데 그치.
그런 자랑들을 해주세요. 제가 뭐 이렇게 예, 소개를 해드릴게요.
좋은 일 한 거는 소문을 내야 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그런 것들이 할아버지 할머니를 위해서 갖다 드린다고 그러지만 그런 과정이 내가 그런 행위를 한 내가 행복해야 다시 계속해서 그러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도 세일 오늘 하는 것도 제가 행복한 마음으로 해요. 정말로 정말로 행복한 마음으로 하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말로 필요로 하는 분들한테 이 꽃이 이렇게 이렇게 널리 널리 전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마음만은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고맙습니다.
뿅. 이거 한 번 더 보여드릴까? 온시, 얘는 과램시고 얘는 레몬이에요. 얘는 순 노란색, 얘는 빨간색이 섞인 온시. 그리고 샤리 걔 보여주세요. 샤리. 다른 거는 또 나중에 기회가 하고. 샤리가 이렇게, 얘도 온시디움이잖아요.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은 비슷해요. 얘는 이제 빨강색에 이렇게 있고 똑같은데 얘는 그거 아세요?
아, 신비디움들도 크리스마스 때는 피겠다.
그렇네. 그리고 얘는 그 드레스를 입었잖아. 온시디움들은 춤추는 댄싱걸이라는 별명이 있었잖아. 근데 샤리는 이게 드레스를 입었거든? 얘는 약간 미니스커트를 입었어.
아, 미니스커트를 입었어요?
봐봐, 아빠.
아, 그래요?
한번 봐봐. 진짜 미니스커트를 입었어요, 지금.
아이, 그럼 미니스커트 입으면 총각들이 설레는데.
아, 그러게.
아이,
미니스커트를 입었어요. 허리가 잘록해, 그리고.
알았어.
<laughs> 예, 고맙습니다.
네.